백발백중 정타 시리즈! 안녕하세요 도자기 여러분, 골프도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요, 어금니 맞지 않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일 탄에서는 어깨를 빨리 돌지 않아야 된다였어요. 이번 편에서는 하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이 하체를 잘못 사용해도 어금니에 맞게 되거든요. 오늘 하체까지 마스터해서 어금니 맞는 경우와는 평생 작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체 사용법을 알기 전에 어금니에 맞는다는 의미부터 확인해보고 오시죠. 어금니에 맞았다! 무슨 뜻일까요? 바로 드라이버의 힐 쪽에 맞은 걸 어금니에 맞았다라고 하는데요. 드라이버 shank라고도 합니다. 자, 근데 왜 하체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어금니 맞게 될까요? 그 이유는요. 백스윙을 들었으면 이렇게 골반이 리드가 되어야지만 손을 수직으로 떨어뜨려서 몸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리드를 하지 않고 골반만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돌리게 되면 손이 앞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예 수직으로 떨어뜨릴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은 다 달라요. 하지만 골반 리드가 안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레슨 영상을 보면은 골반을 돌리세요, 돌리세요 라는 레슨이 많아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되는 게 리드를 한 다음에 돌리셔야 돼요. 아니면 최소한 리드를 하면서 돌려야 돼요. 리드가 벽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골반 돌리는 것부터 하게 되면은 이렇게 골반이 빠지면서 손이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일 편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손이 결국에 앞으로 가면은 손과 몸이 벌어져서 힐에 맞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손을 수직으로 아무리 떨어뜨리려고 해도 골반이 빠지게 되면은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골반 리드를 통해서 손을 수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로리 맥길로이는 과연 얼마만큼 하체 리드가 만들어지는지 한번 확인하고 오시죠.
자, 다운스윙 출발. 자, 옆구리로 떨어지고요. 리드가 확실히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빈 공간 없죠. 그쵸? 리드가 되어야지만 이렇게 빈 공간을 없앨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팩트. 짠.
여러분 완전히 이해되셨죠? 그럼 지금 제가 올바른 예와 잘못된 예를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해결 방법 알려드릴게요. 정말 쉽습니다. 그냥 돌지 말고 리드를 해주면 되는데요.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냐면 백스윙 top을 들어서 이 오른쪽 골반이 지금 보면 돌아가서 헤드 끝이 뒤쪽으로 가 있잖아요. 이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자, 골반을 돌려요. 그러면 헤드가 앞으로 나오잖아요. 저랑 평행이 됐어요. 이게 아니라 그냥 골반 돌린 상태에서 이 골반을 그대로 밀어주는 거예요. 이 오른쪽 골반을 그냥 넣어준다는 느낌? 넣어준다는 느낌. 자, 그러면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냐면 이 오른쪽 골반을 넣어주면 왼무릎이 튀어나오고 오른무릎이 옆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요. 로리도 보면은 옆으로 골반을 백스윙 들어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절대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에 오른발 앞으로 떼는 사람이라면 골반이 빨리 돌고 골반이 빠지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top을 들어서 오른쪽 골반을 넣어서 스윙을 해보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들었어요? 골반 빨리 돌아요. 자, 튀어나오죠? 그게 아니라 top을 들어서 골반을 넣어줄게요. 그러면 손이 오른쪽에 공간이 생기면서 그냥 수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끝입니다. 너무 쉽죠? 자, 느낌은 이렇게 스윙을 하면 돼요. 근데 어, 나는 그래도 모르겠어. 정확한 연습 방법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있습니다, 여러분. 벽 쪽으로 따라오실까요?
지금부터 하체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체중 이동이 안 되는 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하체를 사용할 줄 몰랐던 분들에게도 정말 최고의 연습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엉덩이를 붙여주세요, 벽에. 양쪽 엉덩이가 다 있잖아요. 백스윙을 들면은 오른쪽 엉덩이가 닿습니다. 왼쪽 엉덩이 닿지 않아요. top에서 다운스윙 시 잘못 사용한 사람들, 골반이 빠진 사람들은 오른쪽 엉덩이를 긁는 느낌이 아니라 바로 그냥 왼쪽 엉덩이가 벽에 닿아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왼쪽 엉덩이가 바로 닿는 사람들이 스핀아웃이 되고 골반이 빠지는 사람들이에요. 체중 이동을 정확하게 한 사람들은 top을 들어, 들고 다운스윙 때 이 닿아있는 엉덩이를 그대로 한 뼘 정도 긁어주게 됩니다. 자, 다시 한 뼘 정도 긁어주고, 자, 그러면은 긁어줄 동안 top에서 골반 높이까지 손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페이스가 닫히는 부분, 임팩 구간을 들어갈 때 이렇게 골반을 돌려주는 거예요. 자, 다시 top에서 골반 높이까지 리드, 그 다음에 턴. 자, 다시 top에서 골반 높이까지 리드, 그 다음에 턴. 자, 턴할 때 이렇게 골반이 이제 왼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하체 리드, 그 다음에 턴. 자, 이제 정면에서도 한번 보시면요. 자, 오른쪽 엉덩이 긁어요. top에서 골반 높이까지 손 떨어지죠? 그럼 이렇게 벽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골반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리드, 턴, 리드, 턴. 확실하게 되셨나요? 이 연습을 하시면요, 평상시에 오른발이 앞으로 튀어나왔던 사람들도 이 연습 방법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탄까지 마스터하시니까 이제 어금니 절대 맞지 않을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드라이버 정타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